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스파키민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어쌔신스크리드 유니티, 유비아이 소프트 게임사의 최고 프랜차이즈인 어쌔신 크리드의 최신작입니다. 피씨판이고요. 사양을 보여드리면 옵션, 그래픽, 창모드, 창모드, 그래픽 품질, 고급 그래픽 가장 높음, 현, 환경 품질 가장 높음, 텍스처 품질 가장 높음, 그림자 품질 soft shadow, 사실적인 그림자 효과를 준다. 저는 엔비디아 그 지포스 지티엑스는 아니고요. 제 거는 라데온 알구, 알구이구공 사 기가짜리 어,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 시중에 한 육십만 원짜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실사 음영 효과 에이치비에이오, anti-aliasing은 그냥 이 정도, bloom on. 근데 웃긴 거는 지티엑스 구칠공이 사십만 원대인데 이거는 육십만 원대인데 <laughs> 지티엑스 구칠공하고 별 차이가 없어. 그래서 지티엑스 구칠공 요번에 나온 그래픽카드 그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거죠. 자, 지금 뭐 특별히 뭐 스토리를 하진 않고 노가다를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파리 전경인데 여기 느낌표가 있어요. 요 느낌표 표시는 그 일, 메, 메인 미션이에요. 근데 메인 미션은 방송에서, 아프리카 티비 방송에서 중간 옵션, 하 옵션으로 해놓고 하고, 어, 지금은 방송을 키지 않은 상태니까 방송을 키지 않는 상태에서는 음, 최고 옵션으로 해놓고, 어, 자잘한 요런 것들, 상자 여는 거, 뭐 템플 기사단 뭐 관련 미션, 어, 상자 먹기 그런 것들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신 빨간 상자는 그 자물쇠 레벨이 있어야 돼요. 굉장히 열기 힘들고 아직은 좀 하기 힘들고요. 지금은 그냥 동기화 위주로, 하얀 상자 먹기 동기화 위주로 그렇게 진행을 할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 예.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상자가 여러 개 있는데 요거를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 어, 동기화 해놔가지고 이렇게 빠른 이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맵이 너무 넓어요. 맵이 굉장히 넓은데, 자, 이쪽부터 가서 하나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모아야 되거든요. 여기 있다. 저 위에 있네요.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야지. 야, 뭐냐? 이거 자물쇠 레벨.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열기가 쉽지 않은데. 아, 이거 못 열어. 핀 세 개를 어, 세 번을 열어야 되는데, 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눈금이 저 파란색 안에 올 때 열어야 돼요. 아, 뭐 이거 할 수 없어요. 어, 취소. <laughs> 저건 운빨이에요, 운빨. 안돼, 안돼. 자, 일단은 저는 일반, 일반 상자 어딨어? 어? 일반 상자가, 아하, 저 안에 있나 보네. 저거는 먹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잠깐만. 어, 아직 먹을 수 없어요. 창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도 없고, 아까 거기 자물쇠를 잠긴 곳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떨까? 자, 범죄자들 처치하기. 예, 이런 게 와치독스하고 좀 비슷한 게 있어요. 중간중간에 이게 뭐 도둑놈 잡는 거랑 그런 거. 이런 거 이렇게 가서 이렇게 죽여주고 몰래. 자, 어, 여기 적들이 있어요. 매의 눈을 켜고 주변을 살피고, 이거 그냥 자, 매의 눈 켜고 가서 두 놈을 상대할 순 없어요. 아직 스킬 못 찍어서 한 놈만. 요 놈부터. 어, 눈치가 빠른데 이 자식아. 뒤지기를 할 수 있는데 별로 돈을 안 줘요. 그냥 뭐 이제 에이치피가 부족, 그 뭐야, 물약이 부족하거나 그럴 때만 뒤지는 거고, 지금 뭐 뒤질 필요도 없고 돈도 별로 안 주니까요. 차라리 이렇게 하얀색 상자 먹고 다니는 게 낫습니다. 삼백 프랑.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는 못 먹고, 그쵸? 이건 뭐지? 암살단 위원회. 어. 베르사유 빠른 이동. 이런 건 어디서 쓰는지 모르겠어. 하, 저기 끝에 또 상자가 하나 있다. 저걸 또 먹으러 가야겠죠? 이 초록색 상자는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고, 아직 게임을 완전히 파악한 게 아니라서 굉장히 멀리 있는 것 같아. 고고.
뛰어 뛰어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하여튼 이렇게 방송을 아프리카 티비 방송 그 스튜디오가 씨피유 성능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그걸 틀고 유니티 방송을 하면 옵션을 중간 밑에까지 내려야 돼요. 그래픽 사양을. 하지만 아프리카를 틀지 않, 않으면 이렇게 풀옵션을 하고 반디캠을 켜고도 어, 충분히 돌아갑니다. 물론 당연히 요 그래픽 텍스처 광원 효과 수준으로는 육십 프레임이 안 나오죠. <laughs> 나올 수가 없죠. 그러려면 커, 허리가 휩니다 진짜. 씨피유 막 이백만짜리 맞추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건 좀 말도 안 되고요. 야, 죽여. 자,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자, 이렇게 먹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도 뭐 길 더 있는 것 같아. 잠깐만. 맵이 넓긴 넓어요. 근데 이 바깥으로도 있을까? 와, 그럼 대박인데. 가볼까 한번? 어떻게 되나? 비동기화 될라나? 잠깐만. 안되겠다. 저기 너무 멀다. 자, 그러면 음, 이번에 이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가서 포인트로 가가지고 동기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멀어요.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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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까. 오늘은 뭐 이제 이번 시간, 이번 영상에서는 뭐 특별히 뭐 메인 미션 시퀀스를 하는 게 아니고 노가다에 노가다. 상자 먹고 viewpoint 찍고 빠른 이동하고 중간에 가다가 범죄자 있으면 잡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상당히 멀리 있군요. 요 놈들 있다. 놈들 있죠. 이 모션이 되게 멋있어졌어요. 일때는 자, 한 놈이 저기 있죠. 아, 앞에 요 놈이 있었네. 요 놈 싸움 잘해요. 오, 오, 잠깐만. 와, 맞추기 힘들어.
어, 이... 자, 맞고. 어, 이게 굉장히 게이지가 노란색이 됐을 때 막는 건데 힘드네. 일단 Q 버튼을 짧게 눌러서 회복하고. 어허, 힘드네. 무서웠어 방금. 짜짜짜짜. 맞고. 전투가 더 실감, 전투가 포보다는 더 모션이 더 다양해졌어요. 발차기, 뒤돌려차기도 있고 발차기도 있고, 뭐 좀 더 이렇게 약간 좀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오히려 그게 더 현실감이 있는, 닌자 가이덴처럼 그렇게 빨리, 주인공 류 하야부사처럼 그렇게 빨리 움직이면 현실감이 너무 없죠. 쭉쭉쭉쭉쭉쭉 뛰어. 이번 영상은 지금 십 분째 촬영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엔피씨가 많아요. 이게 역대 아마, 어, 오픈 월드 게임 중에 가장 많지 않을까. 이건 많은 정도가 아닙니다. 이, 그리고 또 이 많은 인물들이 옷이 패션이 다 다르고 포즈가 다 다르고 행동이 다 달라요. 건물도 뭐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데가 많고, 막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어? 갑자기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고 돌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참 잘 만들었어. 지티에이도 이 정도로 엔피씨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게 사람 보는 재미로 하는 거죠. 이게 지금 풀옵션으로 했기 때문에 어, 아주 그냥 볼 때마다 놀래요. 굉장히 건물 텍스처도 그렇고 밝기도 그렇고 캐릭터들이 이제 각자 움직이는 뭐 이런 것과 저런 돌발 상황, 어? 잘 만들었어. 스토리는 좀 진부하다는 그런 평이 있는데 저는 스토리를 잘 안 보고 게임을 하는 사람이라. 저 위에 있다. 저 위로 올라가서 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프레임이 이제 거의 육십 프레임에 가까워집니다. 왜냐면 위로 올라가면 그만큼 표현할 수 있는 어, 그런 오브젝트가 별로 없잖아요. 이렇게 보이면. 하지만 밑을 보면 표현할 오브젝트와 어떤 그런 사람 모델링이 많기 때문에 프레임이 약간 느려지죠. 이 정도면 만족이에요. 솔직히 이 정도 광원효과 그래픽 수준으로 육십 프레임을 요구한다는 것 자체가 <laughs> 글쎄. 저기 안 올라가지냐? 잠깐만. 어. 잉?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안 올라가죠? 어, 잠깐만요. 뭔가 이상한데? 올라가지질 않는데?
와, 왜 이게 안 올라가지? 어, 됐다. 아, 올라가지네. 안 올라가진 줄 알았잖아. 자, 동기화를 해야 돼요. 동기화. 동기화할 때 이 화면이 이제 전통적인 어쌔신스크리드 시리즈의 이런 화면 연출인데 전작인 블랙 플래그에 비하면 좀 느려요. 이 부분이. 한참 이러다가 그만큼 처리할 게 많다는 거지. 예, 상당히 다이나믹하죠. 그리고 이번 작은 또 실내 도약이 더 다이나믹해졌어요. 음. <laughs> 자, 이제 여기는 풀린 거예요. 음. 아따, 많다. 하, 맵, 이거 은근히 맵이 아직도, 아, <laughs> 아직도 viewpoint 찍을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한 열 개, 열한 개 있는 것 같은데, 예, 오늘은 평범하게 이렇게 하다가 상당히 이제, 음, 노가다를 많이 요구해요. 빨간색 상자, 자물쇠 따기가, 따기 스킬 줘야 되고, 요거는 잘 모르겠네. 요거는. 그리고 하얀색 상자는 그냥 가서 먹을 수 있고, 요 표시는 저를 얘기, 표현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유명한 그 유저 초대해서 하는 미션, 그것도 이제 영상 많이 올릴 거고요. 이건 애니머스 조각 많이 모으면 못 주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잘 모르겠고, 나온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게임이. 이건 상점. 어, 느낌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퀀스, 그냥 메인 미션. 요 계단 표시는 지하도로 갈 수 있는 거. 이 게임이 지하가 있어요. 지하가 있고 이 층도 있고. 자, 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마치도록 하고, 자, 어, 여기 또 죽일 놈들이 또 있네 여기. 어. <laughs> 아프리카 티비에서 스파키민 검색하셔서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 유튜브에, 유튜브에도 스파키민 검색하시면 영상이 한 칠백 개에 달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생방송은 평일 공휴일 오후 여섯 시, 주말 토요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감사합니다.